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주식TV의 정상현 수석 애널리스트입니다. 오늘 상부상조 코너에서는 이베스트증권의 우리 전상부센터장님과 함께 급등주 케이스 스터디에 대해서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역시 이 자리를 지켜주시는, 우리 중심을 지켜주시는 전상부 이베스트증권 강북센터 센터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와,
잘 지내셨죠?
네.
매주 매주 너무 감사드려요. 퇴근도 못하시고 지금 야근하시는 거네요?
네. 너무 이제 화요일마다
네.
야근.
방송에 하니까 이 시간이 이제 조금씩 기다려지기
네.
어,
네. 이제는 벌써 이런 멘트도 해주시고, 네.
시작했습니다. 이제 방송인이 되어가는 게 아닌가.
거의 방송.
네, 네.
아, 너무 보기 좋으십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제 11월 6일 화요일에 오후 6시 늦은 시간에 이제 넘어서 하고 있는데요.
네, 6시.
일단은 지금 이제 증시 이벤트에서 가장 큰 글로벌 이슈가 미국 선거 앞두고 있어갖고 지금 저 오늘도 이제 뭐 기관 외국인들은 약간 이제 매도 우위, 이제 개인만 매수 우위 거였는데요. 우리 물론 이제 결국은 공화당이 양쪽을 다 차지하느냐, 아니면 민주당이 하원은 그래도 가져가느냐, 그거 이제 다 생각하는 것이겠죠?
네. 아무래도 결과를 기다리고 있을 텐데, 특히나 저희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옵션 만기하고도 좀 맞물렸기 때문에
네. 네, 예, 예.
하필 또, 아.
네, 크게 그 변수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공화당이 승리를 거둔다면 오히려 증시에 있어서는 불확실성 제거가 됐으니까
응.
그렇죠, 예.
긍정적인 모멘텀이 오히려 될 거라고는 현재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본부장님 이런 의견도 있지 않습니까?
네.
혹시 이제 공화당이 또 하원을 차지해버리면 중국과의 좀 더 강경한 태도로 갈 것이다.
네.
이런 의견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근데 저런 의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선거에 승리하면 자신감을 얻어서 또 강경 일본으로 갈 것이다.
응.
네.
또는 선거에서 져서 오히려 더
네.
세게.
세게 나갈 수 있다.
어,
이런
아, 그렇겠네요.
트럼프라면 가능할 것 같아요.
얘기들도 있죠.
그렇죠.
진짜 어렵네요.
어,
제가 봤을 때 트럼프 대통령은 이래도 세게 하고 저래도 세게 할 것
아,
맞아요.
같아요.
진짜 어렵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이제 증시는 불확실성을 싫어하기 때문에
싫어하죠. 네.
맞아.
오히려 이제 선거가 끝남으로 인해서 하나 이벤트가 끝났지 않습니까?
네.
차라리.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증시에 있어서는 좋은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고 봐야집니다.
예. 우리 또 우리 센터장님께서 또 이렇게 한번 쭉, 예, 시황에 대해서 이 글로벌 이슈에 대해서 한번 논평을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이제 저희가 이제 새로 시작하는 급등주 케이스 스터디. 예, 여러분들 우리 수많은 투자가들이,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급등주. 급등하면 기분이 좋으니까 누구나 좋아하죠.
누구나 다 좋아하죠? 맞습니다. 누구나 다 좋아하죠.
고수익. 주식 투자의 목적은 뭐겠습니까? 수익 창출이겠죠. 수익을 짜릿하게 크게 창출하면 누구나 다 좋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급등주 찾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아, 정말 어렵습니다.
맞아.
예, 일단 우리 송동현 팀장님부터.
네.
예. 자, 솔직히 이거 말해주셔야 돼요.
어떤 거요?
아니, 빠따도 맞을 수도 있어요.
예, 예, 말씀해 주십시오.
한 종목으로 가장 크게 수익 낸 게 몇 프로였어요?
아, 제가요? 저 기준으로요?
예, 지금까지. 지금까지. 예. 이거 정말 애드립으로 치는 질문입니다. 예고된 거 없습니다.
정말 안타깝게도 그렇게 제가 크게 높은 수익률을 기록해 본 적이 없습니다.
네. 네.
아, 진짜 제가 최고 기록이 아마도 한 50% 정도 될 것 같아요. 100%까지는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항상 기계적으로 어떻게 익절을 하시나요?
네. 그렇죠. 뭔가 이 한국 증시 변동성이 너무 좀 두려워서 정말 이 끝까지 들고 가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근데 제 아시는 분 중에는 성문전자로 10배를 먹으신 분이 계세요.
어, 얼마에 사셔서 얼마에 나오셨나요?
정말 1,000원대에서 지금 최고점이 이제 아마도 한 16,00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10배를 드셔가지고 와, 몇십억을 보셔서 또 이제 부자로 등극한 그런 사례를 보면서
아, 근데 그런 분들은 실제로 그걸 잘 기다리세요? 올라가는 갈 때 어떠세요?
그분은 솔직히 증시의 고수라고 볼 수는 없는데 참 운이 좋다라고밖에는 표현할
아,
안 팔고 버틴 게 대단하시네요.
수가. 그렇죠.
그냥 안 본 건가?
안 판 거죠.
MTS 이런 거 없을 때?
모르겠습니다. 네, 모르겠습니다.
아,
그냥 안 판 거예요. 그냥 결과적으로 파니까 고점이었던 거예요. <laughs> 정말 그런 사례를 보면서 정말 운도 굉장히 중요하다.
어,
이런 거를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네.
네, 저도 없어요. 그래서 저도 진짜 없어서 물어보시니까 사실대로 얘기를 하는데 저 30% 이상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로 그 센터장님 정도 이렇게 그런 노하우 이런 걸 쌓으신 분은 어느 정도 있는지.
나는 왜 안 물어봐줘요?
<laughs> 아, 수석 애널리스트님이 빠따 두 번 맞고 약간 <laughs> 신뢰가 좀 약간 떨어져서 여러분들 <laughs> 물 마시면 안 돼요.
아니, 나한테 물어봐 달라고 지금 질문한 건데. 이미지가 추적됐구나. 물만 마시고 싶네요.
물 먹어요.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여쭤보고 싶었어요. 혹시 센터장님도 그런 게 있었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오늘의주식TV 대표님과 인연이 되고 난 뒤에
네네.
네.
한 130% 정도의 수익을 올려본 게 최고입니다.
어,
야,
근데 그전에는 말씀하신 30%라고 하신 저도 그 스타일이었어요. 주식을 사서 30%가 오르면 그 차익 실현하는 욕구를
네.
어, 맞아.
참는다는 게 손절매
정말 힘들어요.
맞아.
욕구보다 더 참기가 어려웠어요.
공포에 대한 두려움보다 이익에 대한 이 두려움이
맞아.
네.
맞아요.
더 세요.
맞아요.
이게 오른 게 빠지면 어떡하지?
못 먹을까봐. 어,
라는 것 때문에 이
그러니까요.
맞아.
이익을 빨리 차익을 실현하고 싶은 욕구 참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인간의 그런, 맞아.
그래서 누적 수익률을 그렇게 올려본 적이 없어요.
어,
야,
네.
역시.
정말 힘듭니다.
저는 요 근래 최근은 사실은 단기에서 저는 이제 그 또 팟캐스트 제가 하는 방송에 다 중계돼 있기 때문에 다 이게 다 있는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 15만 원대 사고 50, 그러니까 48만 원, 아니, 51만 원에 팔았나? 한 3배 팔았죠. 근데 그거는 그게 아니라 저는 그때 방송을 2014년도에 19년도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상장하자고 얘기하면서 이 종목이 그때 15만 원 할 때 무조건 100만 원 갈 거라고.
야,
그러면서 제가 주식 계좌 중에서 장타 계좌에서 제가 매달 한 주식씩 샀어요.
예,
아,
이거를 우리 딸내미 그런 걸로 해갖고.
네네네. 혼수 자녀.
근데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30만 넘어가게 이제 그만 샀는데 그 50만 원 나는 그 한 5, 6년 텀을 봤는데 이게 2, 3년 만에 갔으니까 사실 익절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는 제가 또 방송에 나와 있는데 2016년에 젬백스가 중국의 화랭그룹하고 뭐 하면서 갑자기 급등했을 때가 있어요. 그때 제가 딱 일주일 동안에 90% 수익 냈거든요. 예.
야,
근데 그 몰빵 풀베팅 해갖고, 예,
음,
와,
그래갖고 그거 한 거니까.
굉장히 빨리 가지 않으셨습니까?
딱 일주일 만에 90% 급등했어요.
네, 그쵸.
더블 났어요.
우리는 이렇게 빨리 가지 않으면
와,
그렇죠.
90% 나중에 기다리지
네,
맞아, 맞아.
못했어요.
아니, 그리고 원래 그래도 그것도 대단한 거냐면 더블 먹고 던지려고 그랬는데 <laughs> 왠지 느낌 불안. 근데 정확히 더블을 못 가고 꺾였는데 정확히 잘 던졌죠.
어, 그러니까요.
역시 수석 애널리스트님.
아니, 저는 그거는 뭐
어,
한 방 있습니다.
하여튼요.
아,
아니, 근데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크게 먹은 건 많아요. 왜냐면 제가 예전에 2012년도에 이제 그 대선 테마주 그때 이제 전업 트레이더 할 때였었거든요. 제가 그때 하루에 놀랍지만 하루에 70% 수익 낸 적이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아,
와,
거냐면 서희건설이라는 종목이 있을까요? 하한가로 들어간 게 그러니까 하한가로 이게 누르는 역인데 하한가로 들어갔는데 상한가 나오길래 팔고 나서 그 30% 먹었죠.
객,
그때 15% 그때는 상한가 15%였어요.
음, 그렇죠.
그 30% 먹었죠.
그렇죠.
그 다음에 그 종목 갖고 그날 바로 또 우리들 형제였나? 문재인 테마주 또 들어가갖고 하한가에서 또 먹은 거예요.
우리들 제약.
이렇게 연달아 두 번 딱딱 먹었어요.
아,
아.
진짜 이거는 기적인데 그래서 그날 누적 수익률이 30%, 30% 나서 70%를 냈어요.
예, 야, 과연 역시 대단하십니다.
네. 그 다음에 정확히 두 달 뒤에 미래산업으로 재앙을 맞았어요. 미래산업을 풀베팅 들어가서 1,800원에 들어가고 2,200원에 추매해갖고 갖고 있는 돈 다 들어갔는데 하한가 7연방 맞아갖고 <laughs> 하한가 7연 가서 아니 이거는 사실이에요.
아, 왜 말씀하세요, 수석 애널님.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때 그 고점에서 정문술 씨 그 대주주님께서 그냥 200만 자기 주식 200만 주 던졌어요.
아, 아,
아,
장내 매각에 던졌어요. 그래서 그때 아침에 상한가 나오고 난 다음에 어디 무슨 잠깐 보니까 하한가에 매도 잔량이 몇 천만 주가 쌓여 있더라고. 근데 중요한 건 그래서 하한가를 7연방 이건 제가 팟캐스트에 다 나와 있는데 그래서 제가 1억 8천 1억 6천인가 들어가갖고 나온 금액이 2억 2,400 나왔어요.
아,
딱 일주일 계속 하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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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한가.
와,
네, 이러한 또 사례가 있습니다.
이런 증시는 이렇게 한번 또 맞아봐야 또.
네.
예.
또 시청자분들은 이런 얘기를 더 즐거워하실
맞아.
아니 근데
거예요.
아, 그렇죠.
사실은 왜냐면 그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 이 실력이 생기고 뭐 그런 것이지. 그 다음에 아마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하한가 3연방 상한가 맞은 사람이 좀 주식에 대해서 이해해요.
아, 그렇죠.
응,
네.
이거 맞아보지 않은 사람은 몰라 이게. 그리고 상패도 한 두세 번 당해보고, 저 상패 두 번 겪었거든 또.
그렇죠.
아, 저는 안전 투자자라서 사실 저는 크게 잃은 적도 크게 먹은 적도 없어요. 솔직한 말씀드리면.
아니 그게 좋은 거예요 그게.
아, 이게 좋긴 한데 아, 별로 재미를 크게는 못 느껴서 그게 그런 게 좀 안타까운데 이제 오늘의 주식 TV에서 이제
네. 아니 이번에도
네.
그런 이제 그런
디테크놀로지 상한가 보내셨잖아요.
어,
네.
목표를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네네.
그러면 센터장님도 이런 경험 있으세요?
생각하고 있습니다.
막, 진짜 이렇게 막 엄청 먹거나 아니면 이렇게 실수하시거나.
네. 제 첫 투자가 가장 기억에 많이 남거든요.
네.
제가 대학교 2학년부터 주식 투자를 시작을
야,
와,
했었는데,
오, 어떻게 아니 또 대학교 때 주식을 접하시게?
저,
원래 학과가 그쪽이신 건 아니잖아요.
네. 네. 전공은 그쪽은 아닌데, 주위에 선배분 통해서 주식을 접하게 됐는데, 정말 여름에 그 아르바이트를 해서 한 200만 원 정도
네네.
예.
모았었어요. 그때는 저한테는 큰 돈이었었죠.
굉장히 큰 돈이죠.
오, 그쵸.
두 달 동안 떼약볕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공사장에서, 예, 그렇죠.
노가다를 하시는.
와,
그런 아르바이트를 해서 200만 원을 모아서 계좌에 딱 집어넣자마자 그때 한창 어떤 게 유행이었냐면 공모주, 그러니까 상장한,
음.
네.
갓,
네, 갓 상장한 종목군에 투자를 하면 급등하는 게 유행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종목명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주식은 그 이후로는 절대 안 샀는데 상장하는 날 마이너스 4%에서 제가 미수까지 포함해가지고,
예.
아,
아.
예, 그 어린 나이에,
미수까지. 아니, 그 어린 나이에
그러게요.
욕심이 좀
야.
완전히.
많았죠.
어,
그래서 사자마자 마이너스 4%에 샀는데 바로 하한가, 그때 당시에는 이제 하한가가 마이너스 12%,
7, 7, 12%, 맞 12% 시절.
아, 하한가를.
12%였을 코스닥이, 예,
맞아. 그러니까 예전에 7%였다 12%였다, 맞아.
아, 전
예.
10%였어요.
상한가를 예상했는데.
<laughs> 바로 하한가가 갔고 그 다음 날 점화
미수가에서 드셨는데. 점화.
어.
이렇게 가서, 예,
그럼 올인이죠, 올인.
와.
제가 그때 막 그 주식 토론 게시판에 가서 그 어린 나이에 두 달 동안 너무 땀 흘려 번 돈이 하루아침에 없어져
네. 아유,
그
버리니까,
아, 돈이, 그러니까 돈이 사라진 거네,
종목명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예, 그때 그 포스데이타라고,
그러므로.
포스 데이터?
예, 포스데이타라는 종목군이었는데요.
아, 예.
게시판은 다 돌아다니면서 하한가 좀 풀어달라고 애원을 하고 막 그
아.
와.
순진한 마음에, 예. 그래서 결국에 잔고가 4만 원이 됐던 때가
와.
아우, 진짜 한 달
그러니까 금액은 크지는
아.
그러니까 두 달 동안 그랬는데 그게 하루치 도입으로 바뀐 거네요.
않은데, 예, 그 여름 떼약볕에서 두 달 동안 일당 받아가면서 모은 돈을 딱 4일 만에 날리고 나니까
아우.
아.
정말 뒷동산에 올라가서 눈물이
아,
아.
났던,
근데 좀 다른 질문인데, 저도 대학생 때 했어요. 근데 그때 노트북을 대학생이니까 늘 들고 다니면서 HTS로 했었거든요. 그때 센터장님 뭘로 하셨었나요?
그때는 PC였었죠.
음.
네, 그때 당시가 이제 한창 이제 뭐 야후라든지 이런 게
그때도 PC? 아, 포털이 막 생겼을
네.
생겨나가, 네, 이제 인터넷이 보급화돼서 PC방에 가서, 그래서 지금은 뭐 공인인증이나 이런 게 많았지만 그때는 아무 PC에 가서
때. 아,
네.
로그인, 그러니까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만 치면
아, 초창기였구나.
아, 오히려 더 쉬웠네.
그냥 다 접속이 됐었어요. 네, 그때는 뭐 그런 규제가 없었기 때문에,
아.
음.
그리고 그때는 점심시간 휴장도 있어가지고, 예, 점심시간에 쉬기도 하고, 그래서
음.
음.
그 동시호가도 점심 끝나고 나서 이제 하면 동시호가도 있었고, 네네네.
아, 점심시간에 또 동시효과가 있었어요, 그때?
다시
오.
음.
오후장 개장할 때 동시호가도 있었던 때가.
오,
아니, 저는 사실 주식을 처음 접한 게 이제 2004년도거든요. 그러니까 훨씬 센터장은 늦게 제가, 왜냐면 90년대 지금 말씀하신 게 저 후반이거나 80, 2000 초반이잖아요.
저는 2000년, 정확히
아, 좀, 네.
2000년이구나.
2000년입니다.
그렇구나. 저는 그 첫 종목이 사실은 잊을 수 없는 그 대한제강. 네, 2007년도였습니다.
아.
아는 사람이 이게 무조건 사야 된다고. 아는 사람 벤치 뽑았다고.
아,
그래서 총각 때 모은 돈 다 박았더니 6개월째 반토막. 이게 어떻게 됐냐 짜증났더니 나도 반토막이야.
좀 실패 사례가.
나도 반토막이야.
아, 에너지는 다 좋은데 실패 사례가 너무 강하네요.
아니 그래서 제가 원래 2004년도에 왜 했냐면 그때 제가 영업할 때였고 2004년 삼성증권 증권 직원이 제 고객이었는데 증권 계좌를 만들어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만들어 줬죠. 그리고 그때 자기 펀드 투자복 자격증 따고 그러더니 아, 주식도 좀 하셔야 되지 않겠어요? 했더니 아, 나 잘 종목을 모른다. 아, 제가 찍어놓을 테니까 하라고. 그래서 100만 원인가 그때 좀 넣어놨는데 그 다음부터 뭐 그냥 우량주 있잖아요. 그런 것들만. 그래서 나는 그냥 에이, 뭐 이거 수익도 안 내고 신경도 안 쓰다가 이제 그 2007년도에 한번 크게 한번 당했죠.
네.
아주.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제가 2010년도부터 그 여러 가지 히스토리를 거쳐서 이제 주식을 방송하게 되고 공부하게 된 건데 아무튼 지금 여러분 흥미진진하게 보고 계시는 급등주 케이스 우리 다 이런 식으로 시작하고 어떻게 보면 그런 걸 통해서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우리 센터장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식으로 이 주식업계 있단 말이죠.
네.
그러면은 그런 급등주로 인해서 진짜 울고불고 하는 사건 많이 보실 거 아니에요.
네.
요 근래 가장 기억에 남는 가장 큰 수익 보신 분들은 좀 누구 있어요?
음. 실사례.
실사례. 생각나신 것 중에서.
저는
이분이 진짜 대박이 났다. 뭐.
그때 저희가 실계좌
네네, 그분, 예.
아, 그분이시구나.
보여드리기도 했었는데 그분이 가장 최근 되었었는데 가장 기억에
네. 드라마틱한 사이. 그렇죠. 3년에 800%면 또, 예.
야, 엄청나죠.
많이 남죠. 사실 좀 그분하고 인연부터도 좀 설명을 좀 드리면, 물론 이제 오늘의 주식TV의 회원분이시고 그래서 그분을 통해서 만나긴 했지만 제가 처음에 좀 실수를 했었어요.
네.
예.
저한테는 잘 질문 안 하십니다. 이분은 그냥 자기가 사고 리딩에 맞춰서 자기가 팔고 하시는 분인데, 한 번은 저한테 그 종목 하나를 지점장님께서는 이 주식 어떻게 보이십니까? 라고 저한테 질문을 주셔서, 네, 그래서 제가 나름 저도 이제 기술적 분석에 있어서는
아, 그때 전 지점장님이실 때.
네.
10여 년 도를 닦았기 때문에 차트를 딱 보면 어느 정도 답이 좀 보이지 않습니까?
아, 계속 좀
그래서 아, 예, 고객님 한 10% 정도 빠질 자리가 보이니까 저한테는 10%가 크게 느껴졌거든요.
네.
그래서 파시죠.
그쵸.
그랬더니 아, 예, 그러면 팔아주세요 하고 제가 팔았습니다.
아.
다음날 정확하게 제가 빠진다고 한 만큼 주가가 빠졌다가,
네.
오, 그러면 쪽집게 아니세요?
그렇죠?
어.
그 다음날부터 주가가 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 대반전.
아,
정확하게 150%가 올랐습니다.
와우.
와.
마음이 어떠셨어요?
아니, 제가 중요한 건 그분이 그래서 뭐 지점장님 때 뭐라 그러셨을 거 아니에요. 네.
다행히도 네, 그분께서 이제 그거에 대해 좀 부담감이 좀 있었죠. 그렇게 얘기 말씀을 드리고 난 뒤에 주가가 너무 오르니까
음.
아니, 20, 30%도 아니라 150%면,
사실 좀, 네,
150%.
어우.
아.
와,
그분 만나 뵙기가 좀 부담스러웠는데 그냥 웃으시면서 아, 지점장님 때문에 수익 못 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한마디 그냥 던지시고 나시고는, 네,
또 배포가 크신
오,
네.
분이구나.
그 다음부터는 제가 그분하고는 제 의견을 얘기하게 하고 <laughs> 그분한테는
그러시네요.
아.
아, 네.
이야기를 안 하죠.
어쨌든 익절은 답이니까요.
맞아, 맞아요.
네. <laughs> 익절은 답이죠.
이건 답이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런 사례에서는, 아니, 그러니까 20, 30% 정도는 이게 150%면 세지.
아, 정말 셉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일반 투자분들은 한 10년에 한 번 경험할까 말까 수익이에요.
아.
왜냐하면 여러분들 급등주 원하시고 뭐 10배거 정도 아니라 5배 정도 원하시는데 제 경험상 5배 가는 종목 내한테 걸리는 것도 확률적으로 굉장히 적고, 그 다음에 5배 갈 때까지 팔지 말아야 할 이유가 있어야 돼요. 그런 분들이 버텨요.
제가 이제 사실 오늘의 주제가 급등주 스터디다 보니까 근데 사실 이제 시청자분들은 궁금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케이스 스터디요. 네.
급등주 뭔가 공통점들
네. 네. 한번 그거 해주세요.
음.
네, 맞아요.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기술적, 이베스트증권이 잘하는 기술적 분석의 초강자. 그거 따로 하시죠 한번.
아.
이걸로 사! 당장 사! 이 신호 나오는 사는 거야. 이 시그널이.
사실 그렇게 하라고 하면 못하지는 않습니다만, 네, 언젠가는 조만간에 제가 따로 이제 그 제가 가지고 있던 쌓아왔던 노하우들을 스터디하는 시간을
하셔야죠, 그러니까. 네. 한번 보따리 좀 풀으세요. 예. 네, 네.
음,
마련하려고 저도 이제
야.
오,
준비하고 있는데, 그거보다 제가 오늘의주식TV 대표님을 만나 뵙고 나서 제가 주식투자 한 15년 해왔던 모든 상식이 다 깨졌어요.
예. 아.
아.
저도 굉장히 고집이 있고 저도 프라이드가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처음에 그 오늘의주식TV 대표분께서 저희 이제 지점에 방문하셔서
네.
네.
저랑 인연을 맺고 주식 거래를 시작을 하셨는데 이분께서 수익이 잘 나시더라고요, 처음에.
음.
그래서 나름대로 저도 이제 프라이드가 있다 보니까 누가 더 수익이 잘 났는지 저 혼자 가상의
어. 음.
예.
대결을
아, 혼자서.
음,
예.
펀펀이 제가 깨지는 겁니다, 이게 결과적으로.
오.
그래서 이제 더 그 우리 대표분하고 더 친해지고 더 가깝게 되고 했는데, 저는 사실 주식이 제가 사고 나서 10%, 15% 오르고 나면 아까도 이야기 드린 것처럼 그 차익 욕구를 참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음,
네, 네.
그리고 기술적으로 보면 주가가 빠질 자리도 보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대표분은 그런 스타일이 아니셨거든요.
예.
사셔서 원하는 수익률이 도달할 때까지 주식 안 파시는 거예요. 그 작은 파동들을 묵묵히 다 견뎌내시는 겁니다.
야.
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만나 뵙고 나서 여쭤봤거든요. 아니, 제 눈에는 10% 이렇게 빠질 자리 보이는데 그러면 좀 우리가 흔히 정석적 플레이죠. 고점 매도하고 저점
네.
그렇죠. 네.
재매수하면서 트레이딩 하면서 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네, 네.
근데 왜 그런 매매를 안 하시냐고 이렇게 여쭤봤더니 참 어려운 이야기이긴 하지만 저한테는 굉장히 큰 깨달음이 됐던 이야기였습니다.
음.
어느 한 종목에 투자하기까지 그 기업의 발품을 팔아서 공부를 하고 그 기업에 투자하는 투자자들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식을 사는 거 말고 CB라든지
네. 네.
예.
삼자배정이라든지 이런 들어오는 자금들이 들어오는
음, 음,
네.
이런 투자자들을 보면 그 사람들이 최소한 CB는 만기가 1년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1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회사가 도산할 수도 있고 파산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그 큰 돈을 투자했다는 이야기는 10%, 15%의 수익을 얻고자 하기 위해서 이 자금 투입을 했겠냐.
그렇죠. 그 리스크를 감수하고, 예. 그렇지. 그렇지.
그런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저는 굉장히 뒤통수 맞는, 왜냐하면 우리는 15%, 30%면 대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만 보고 있었는데 그렇지 않고 그 투자했던 투자자의 마인드로서 그 주가를 바라보는 그런
음, 음, 네.
그러네요.
걸 보면서
맞네요. 투자자 입장에서 진짜, 네.
저도 무수히 시청자분들도 보셔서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사고 나서 팔고 난 뒤에 더 많이 간 주식들 경험도 굉장히
엄청 많죠.
많죠,
아주 많죠.
많으셨습니다.
많죠.
예.
어.
그래서 우리가 그렇죠.
그러면서 땅을 치고 또, 예.
그럼 결국에 그 급등주라고 하는 건 누구나 다 경험해 볼 수 있지만 급등할 때까지 끝까지 들고 갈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거잖아요.
네. 이게 되게 중요하죠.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가 굉장히 저한테는 굉장히 큰 울림으로
음.
음.
다가왔어요. 물론 그 얘기를 듣고 난 뒤에도 여전히 저는 계속 가상의 대결을 하면서 데이 트레이딩을 한 두세 번 더 하다가
네.
음,
아주 결정적인 종목군이 하나 있었습니다.
예.
음,
지금은 이제 사명이 바뀌어서 에스모라는 종목군인데
음.
예.
네, 네.
우리 오늘의주식TV 대표님과 저하고 동등하게 한 6,000원대에서 둘이 같이 주식을 샀습니다.
어,
어.
한 달은 고생을 시키더라고요. 애들이. 한 달은.
예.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한 달 정도 있다가 저는 7,000원이 딱 가길래 한 20% 수익이 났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아 그러면 이제 시세가 한번 났으니까 이제 팔고 싸게 다시 사야지 하고 저는 팔았어요.
예.
음.
그때가 시작이었습니다.
아.
아, 그러네.
저는 7,000원에 20% 수익률을 내고 팔았고 뒤부터 대표님은 135%의 수익률까지
아,
야.
고스란히 갖고 가셨어요. 근데 거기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아,
그 이후에 주가가 한 3, 4개월 더 횡보를 하다가 액면 분할을 했습니다.
네.
아,
어.
500원짜리 액면가 있던 것이 100원으로 해서 3,000원으로 다시 시작을 했는데 그게 또 5배가 갔어요.
100원으로. 거기서 다시 또. 이야.
그러면 6,000원에서 14,000원을 간 게 벌써 더블이 넘지 않습니까?
야.
그쵸.
거기서 액면 분할을 해서 3,000원으로 했다가 거기서 5배를 갔으니
와,
아니 이렇게 되면
그게 템버거죠. 10배 이상의
복리로, 예, 10배네요.
아니 이렇게 되면은 그 대표님이 오셔서 <laughs> 오셔야 되는 거 아닌가?
수익률을 냈어요. 그렇죠. 저는 근데 그걸 20% 먹고 팔았습니다.
음.
그래서 결국에 데이 트레이딩의 한계.
어,
음.
그래서 제가 아주 그 결정적인 그 경험을 한번 하고 난 뒤부터는 데이 트레이딩보다는
어,
예.
묵묵하게 오늘의주식TV에서 알려주는 그 리딩대로 <laughs> 묵묵하게 보유해 나가는 습관, 그 10여 년 넘는 이 나쁜 습관을 그때서야 좀
음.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버리게 됐어요.
아, 그래도 공부하시고 정보 보시고 뉴스 찾으시고 해서 하셨을 텐데, 그쵸?
예. 나름대로 검증하고 제 기준으로 분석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저는 성공을 거두지 못했지 않습니까?
어, 네. 음.
그래서 결국 그 한 번 그리고 두 번, 세 번 그 버릇을 고쳐나기까지 저도 굉장히 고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수익률에서 무릎을 딱 꿇고 나니까
음. 근데 되게 중요한 얘기 해주셨어요. 왜냐면 우리 오늘의주식TV 저희 또 회원분들 또 오늘의 주식TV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꼭 기억해 주실 말인데 뭐냐면, 저희가 이렇게 발굴한 종목이 있습니다. 딱 보니까 여러 가지 그러한 정황이랄지를 보니까 6개월 정도만 들고 있으면 크게 갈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 이제 회원님들께서는 아무래도 돈을 이제 유료를 하시다 보니까 수익이 났어요.
그럼 조바심이 나죠. 근데 수익 났을 때, 아, 연구원님 이거 좀 팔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우리 연구원 입장에서는 들고 가셔야 됩니다 얘기를 못해. 왜? 빠지면 욕을 먹으니까. 그럼 그때
맞아요.
그렇죠.
익절시킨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작은 이익에 자꾸 도취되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좀 횡보 구간에 있으면 답답해 하시고, 왜 다른 종목들 가는데 이거 안 갑니까? 근데 이게 여러분들 그 주가라는 것들은 그 시간이 가야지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좀 놓치신 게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의주식TV 또 시청해 주시고 또 관심 가지신 분께서는 일단 한번 믿고 맡기셨으면 그냥 그대로 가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큰 수익이 나는 것들은요, 좀 뜸을 들이게 돼 있거든요. 특징들이.
그렇죠.
예, 왜냐하면 큰 비즈니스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되겠습니까? 큰 비즈니스가 나와서 뭔가 터졌을 때 이게 크게 가는 건데 그림이 클수록 이게 인터벌이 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급등은 말하는데 급등을 먹으려는 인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하지 않으시려는 것. 이것에 대해서 우리 센터장님께서 정확한 지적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 해석 제가 잘했죠.
네.
네, 예.
<laughs>
예. 오늘 그러면, 예.
말씀드리는 종목에 대해서 급등이 가거나 이러면 저희가 가운데 피드백이나 리뷰 방송도 계속 실시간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투자자분들께서 그런 거 좀 홈페이지 들어와서 적극적으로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진짜 그 개인적으로 그냥 제 개인 인연으로 해서 주식 오래 했으니까 개인적으로 옛날에 자산관리 이렇게 주식 같은 거 꽤 있거든요. 어드바이스 해드리는데 제가 어드바이스 해드리는 분한테 예를 들어서 20%나 10% 종목이면요. 나머지 80% 무슨 얘기했는지 아세요? 제발 팔지 좀 말라고.
음.
그걸 못 참아갖고, 정상희 씨, 뭐, 누구님, 뭐, 강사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리고 또 특히 이번에도 급락장이 있었죠.
네, 그렇죠.
아침부터 이거, 제발, 제발 좀 가만히 있으라고.
다 연락 와요.
제가 진짜 하는 일이 추천보다 오히려 그냥 좀 가만히 있으라는 게 훨씬 더 많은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관리가 진짜 중요하죠.
맞아요.
예, 예.
예, 관리가.
물론 이제 저희 역할도 그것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그때 심적인 동요를 좀 저기 좀 가라앉히시고 또 안정을 찾으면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투자 마인드 회복하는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긴 하지만 일단 오늘 전상부 팀장님이 말씀해 주신 센터장님이 말씀하신 건 결국은 급등보다 더 중요한 급등할 때 인내, 예, 그걸 좀 참는 인내가 더 중요한 어떤 수익의 비결을 오늘 정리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 우리 전상부 팀장님과 센터장님과 같이 하는 상부상조 코너, 오늘 또 우리 상부형이 오셔갖고 급등주에 대한 중요한 비밀을 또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우리 급등주에 대한 다양한 케이스를 연구해서 여러분들께 깔끔하게, 그 다음에 오늘 예고하셨어요. 센터장님이 지금까지 진짜 40 몇 년 갈고 닦은, 지금 40 몇 살이신데 40 몇 년 갈고 닦은 기술적 분석의 최고.
아,
와,
기대되네요.
기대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예, 진짜. 예, 완전히 제가 봤을 때 도깨비 방망이 나올 것 같습니다, 완전히.
기대하겠습니다. 와.
아,
예.
책에서도 보실 수 없는
야.
야,
우와.
오직 오늘의 주식TV에서만 공개할 수 있는.
무료인가요? 유료인가요? 이 컨텐츠는?
아, 이거
일단 우리가 먼저 듣고서, 예, 듣고서 이거 한번 저희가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듣고 판단을
아, 진짜 이거 유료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진짜
네.
아, 상부형 짱인 것.
지식 재산권 있는 건데.
네.
예.
상부형 짱.
네. 자, 이제 우리 마무리 짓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이베스트증권, 예, 저 강북센터 어디 있습니까? 종각역 2번 출구, 2번 출구 맞았죠? 예, 항상 주식이 그리워질 때, 증권사가 그리워질 때, 강북센터 이베스트증권 잊지 마시고 거기에 전상부센터장님 항상 찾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상부상조의 우리 급등주 케이스 스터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